영화를 보다 보면 반드시 나타나는 위기 상황들. 그 중에서는 인류 생존을 다루는 경우가 많은데요. 영화 속에서 인류가 마주한 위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영화 투모로우로 대표되는 기후에 관한 위기입니다. 투모로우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기후가 바뀌어 빙하기가 찾아오는 내용인데요. 빙하기가 시작되기 전 대형 허리케인, 야구공만한 우박 등 여러 이상기후가 나타나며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보여주죠. 여기서 더 나아가 기후위기로 인해 식량위기까지 겪는 인류를 그려낸 작품도 있습니다. 바로 인터스텔라. 대부분 우주 장면만 기억하지만 사실 이상기후로 식량난을 겪어 새로운 터전을 찾아 떠나는 이야기죠. 식량 부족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농업에 종사하고 그로 인해 주인공 가족도 옥수수만 재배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 마냥 영화로 볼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실제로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유럽에서는 폭염에 대형 산불까지 발생해 천 명가량이 사망하기도 하고, 미국에서는 폭염으로 약 이천 마리의 소가 폐사, 중국에서는 가로수가 스스로 불에 타고 개미가 더위에 타 죽는 영상이 올라오기도 했죠. 이 모든 현상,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 때문입니다. 지구온난화는 화석연료 사용량이 늘며 온실가스의 양이 과도해져 지구의 열 에너지가 빠져나가지 못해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바로 이 온실가스의 농도는 매년 최고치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산업화 이전보다 이산화탄소는 백사십구 퍼센트, 메탄은 이백육십이 퍼센트, 아산화질소는 백이십삼 퍼센트 증가하였죠. 이로 인해 지구의 평균 기온은 산업화 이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이러한 속도로 기온이 계속 오른다면 삼십 년 안에 인류의 구십 퍼센트가 멸종할 수도 있다고 하였죠. 이런 상황을 막을 수 있는 해결책, 온실가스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탄소의 배출을 감소하는 것입니다. 바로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말이죠. 우선 재생에너지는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은데요. 아이피씨씨에 따르면 태양광 에너지는 석탄에 비해 삼십 배가량 적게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고 합니다. 다른 재생에너지들 역시 이산화탄소 배출이 극히 적은 저탄소 에너지원이고 별다른 원료가 필요 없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현재 재생에너지 발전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재생에너지 발전량은 무려 삼십사 테라와트, 현재 알이백에 가입한 국내 기업들의 총 전력 사용량인 이십오 테라와트를 훨씬 웃도는 양이죠. 탄소 중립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계는 이미 위기 속에 빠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심화되면 정말 영화 속 한 장면이 눈앞에서 펼쳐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탄소 배출이 적은 에너지원을 더욱 확보해 기후위기를 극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